갤럭시 서포터즈 웰컴키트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. 구성품으로는 어, 임명장, 그리고 아이디카드, 노트북 파우치 백, 그리고 서포터즈 티셔츠, 드래곤볼 키링이랑 투명 케이스, 그리고 대망의 갤럭시 Z 플립 bespoke edition을 받아보았는데요. 임명장이랑 아이디카드 한번 봐볼게요. 음, 임명장이랑 아이디카드 받아보니까 진짜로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같은 게 실감되는 것 같아요. 아이디카드고요. 그리고 노트북 파우치 백을 받았는데요. 내셔널 지오그래픽 노트북 파우치 백이에요. 갤럭시북에 사용할 노트북 파우치 백이 필요했는데 너무 thank you네요. 개꿀. 그리고 이거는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스티커인데요. 노트북에 잘 붙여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티셔츠인데요. 무지 맨투맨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조그맣게 갤럭시 서포터즈라고 쓰여있네요. 조그맣게 쓰여 있어가지고 평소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드래곤볼 콜라보 키링, 드래곤볼 캐릭터 셀이 그려져 있네요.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갤럭시 Z 플립 쓰리 투명 케이스고요. 그리고 이제 정말로 가장 소중한 갤럭시 Z 플립 쓰리 bespoke edition, 색깔은 노란색이랑 파란색 조합이고요. 이렇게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이 기 웰컴키트 언박싱을 해보았는데요. 열심히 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